냅다 박수임?
안영클 생일 축, 응애
어제.
그치. 어제 라이브도 했죠?
조? 누구랑 얘기하는 거야?
준수.
그러니까 시간이 엄청 빠른 거야. 1년이 참. 번갯불에 콩 볶아 먹듯.
그렇지.
근데 진짜 딱 1년 됐다는 게 뭔가 좀 신기하긴 함.
우리가 시작한 지 1년이 됐다. 1년이 진짜 진짜 긴데 뒤돌아보면 빨라. 항상.
그니까.
근데 진짜 신기한 건 뭔지 알아? 1년 12개월이잖아. 진짜 한 달에 500명씩 늘었어.
근데 진짜 처참한 거 알려줘.
뭐.
지금 이번 달 350명.
유입이?
근데 항상 500을 유지했었는데 나 300 몇은 처음 보네.
평균.
최근에 많이 빠졌네. 왜 그러냐?
아니, 그 감을 다 잃었잖아.
그렇지.
인정.
왜냐? 이거.
처음에는 이게 플레이어니까. 근데 앱을 만들다 보니까 이제 빈크라는 서비스와 안영클의 약간 그 혼동이 있었지.
그렇지.
우리는 빈크인가 안영클인가, 안영클인가 빈크인가.
비년글.
<laughs> 그런 것 때문에 뭔가 안영클에서도 점점 조심하게 되고 텐션도 뭔가 낮아지고 약간 정적이게 되고. 하지만
우리 어제 선포했지, 라이브에서.
그렇지.
I don't give a. 아직 난 빙크인가 봐.
초심으로 가는 거야.
아이언클로 돌아가.
옛날 올드 안영클 올드 안영클 영상들을 봤는데 훨씬 재밌더라고.
그래.
그땐 즐거웠지.
요즘 편집도 재미없어, 솔직히.
하지만 어제부로 확실히 선포했죠. 빈크와 안영클은 다른 겁니다.
다?
누구한테 얘기하는 거야?
누구한테 얘기하는 거야?
독백.
<laughs>
빈크와 안영클은 다른 거지.
그치. 우리도 플리마켓 이번에 초청받았잖아.
그렇지. special guest잖아 우리.
빙크한테.
빙크 플리마켓 담당자한테 연락 왔던데.
또 연말이면은 이런 행사를 또 가봐야죠 한번.
감사하게도 우리를 또 불러주셨더라고. 빙크에서. 감사합니다. 요거는 빙크 담당자님께 드리는 인사.
근데 빈크 플리마켓을 근데 왜 안영클이 공부하죠? 생각해보니까. <laughs>
광고 요청,
아, 광고 받았으니까.
무료 광고 요청 와가지고 무료 광고.
그렇지. 무료 광고 요청 와가지고.
그래서 뭐 플리마켓을 한다고 해네요. 서울숲에서 하고요. 서울숲 카페거리, 서울숲역과 뚝섬역의 중간. 여기 또 이제 빈티지 샵이 많은데 요 근처에도
얘 또 연말 핫플이야, 사실.
맞아.
분위기가.
아, 근데 진짜 사람 너무 많을 것 같아.
12월 21일에서 22일에 합니다.
시간은
11시부터 7시.
빙크 앱 설치하시고
그치. Tabling, 아, 웨이팅 서비스.
웨이팅 서비스, 웨이팅 서비스.
빙크에서 가입한 휴대전화 번호를 입력하면은 자동으로 이제 순번이 부여가 되고, 그 순번이 입장할 시간이 되면 빙크 앱 채팅으로 또 알림이 가는 기똥찬 서비스가 또 개발됐다고 합니다. 당장 빙크를 설치해야겠는걸? 그 그룹에서 한 명만 해주면 된다. 그러니까 그 그룹에 한 명이 가입하고 자기 인원을 3명 입력하고 그러면 이제
그러면은 이제 셀러를 저희가 방금 공지했는데요, 인스타로.
예.
한번 소개를 드릴게요. 이제 요번에는 저번 플리마켓 때랑 겹치지 않도록 이제 또 새로운 분들로만 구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셀러 antihhhhclub입니다.
어이, 야.
이야.
아주 예쁘죠, 할리티들이. 그래서 저희는 할리티를 팝니다. 다음 영감햄이죠.
꾸스꾸스 다이나믹 듀오.
빈티지계의 다듀, 빈티지계의 일리네어. 아, 우리가 약간 일리네어 느낌인가? <laughs> 세 명이잖아.
올드 일리네요. <laughs>
여기는 이제 다듀. 좀 더 우리 앞세대니까.
감사하게도.
네, 두 분이 또 와주신다 하셔가지고 저희랑 좀 더 그리고 친분이 생겼죠?
친문과시.
그 술자리에서 얘기하다가 이렇게 형님들이 뭐 와주시겠다.
야, 잠깐만.
왜?
그런 얘기는 해도 되는 건가? 그러니까 남들은 다 쇠가 빠지게 구글 폼 신청하고 했는데 친하다고 넣어줬냐?
셀럽이잖아.
우린 유명해?
우린 아니지. 우린 셀럽 아니지. 우리는
인플루언서야?
우린 인플루언서는 아니지.
인플루언서도 아니야.
영향 없어.
영향이 없어 우리는.
인플루엔자.
<laughs> 바이러스.
어, 그렇지.
미제 바이러스 퍼뜨리는 애들. 그래서 첫 번째 셀러 블루스빌입니다.
근처잖아, 블루스빌은.
맞지.
그러니까.
서울숲으로 이전을 하면서 저희 플리마켓 하는 데랑 한 두 블럭?
음,
세 블럭.
음,
근데 이 블럭이 요 블럭이 아니라 요만큼입니다.
음.
그래서 한 2분 정도 거리에 있고요. 그리고 저희 플리마켓 오셨다가 블루스비르도 매장 여신다고 하니까 들려보면 좋지 않을까.
여긴 또 뭐 미국 아이템들? 미국 맛?
근데 또 저렴하니까 대중적으로 좋아하시지 않을까.
음.
근데 플리마켓 대기하는 동안 블루스빌 가기엔 조금 그렇긴 해. 그럼 우리 거에서 돈 안 쓰니까.
왜? 아, 그러네. 그럼 그거 금지하겠습니다.
끝나고 가세요.
네. 왔는데 블루스비르 쇼핑백에 들려있다.
입장 안 받습니다.
입장 안 받겠습니다. 그 다음 칠라웃. 아,
<laughs> 시옷 나왔노?
칠라웃.
Chill, chill out. 여기는 또,
스트리트하죠. 이번에 2호점을 내시면서 여자 사이즈들도 많이 갖고 계신 것 같고, 그래서 뭐 남자 여자 사이즈 좀 대중적으로 갖고 오시지 않을까.
음, 아무튼,
내 피셜, 내 피셜.
난 추측.
음.
예, 제 생각이고요. 아닐 수도 있습니다.
서울숲이라서 여자들 것도 들고 오면은 잘 팔리지 않을까라고 전해드리고 싶네.
네가 뭔데?
근데 우리가 여자들을
뭐 인플루엔자. <laughs>
근데 못 끌어오잖아. 그냥 walk-in밖에 없잖아.
뭐 오겠지.
아하.
사실 근데 그래서 이쪽에 잡은 거긴 해요.
뭐.
그 님들 다 남자잖아요.
<laughs>
야, 친구 데리고 오세요.
저희가 여성분들을 끌어올 능력이 사실 별로 없어요.
예. 이걸 만약에 보시는 여성분이 있다면 친구 많이 데리고 오세요.
근데 또 저는 의문을 하나 던집니다.
예.
저희 빈크 어플엔 분명히 여성 비율이 30% 정도 되는데
아, 30% 정도 됩니다.
엄마 계정이지.
다 누구죠?
<laughs> 엄마 계정.
다 누구예요? 진짜 숨어 있는 거야?
엄마, 이모,
넘어가겠습니다. 언코트 라운지.
언코트 라운지는
저희와 긴밀한 관계죠?
성수 그때 촬영하고 나서.
어떻게 보면은 언코트에게도 우리에게도 터닝 포인트지 않았나.
아, 그치.
서로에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때가 변곡점이었지, 사실.
우리도 거기 조회수가 되게 잘 나왔고,
살짝 정체됐을 때야 그때.
언코트도 되게 이제 막 시작하시는 단계였는데 그냥 서로 윈윈이 잘 됐던.
우리 보고 정말 많이 찾아가 주셨다 해서 가신 분들께 감사 인사 드리면서, 역시
알겠어.
그래서 언코트 라운지는
아메리칸 빈티지 캐주얼.
그렇죠. 그리고 일단 바버샵이랑 같이 하죠.
네.
이제 거기서 자르죠, 머리도.
그렇죠. 일단 언코트 윤재쌤 작품. 아무튼 여기는 이제 더블 RL 그런 거 많이 가져오신다고 했고,
폴로. 원래 매장가보다 할인한다고.
아우터는 30%, 팬츠, 셔츠, 상의류는 20%. 그리고 이제 여기 대표님이 또 청바지 <clears throat> 디자이너셨죠? 청바지를 너무 사랑하셔, 진짜.
맞아.
그게 여기가 느낄 수 있는데, 아무튼 그 사랑으로 또 본인 이름을 딴 PB 브랜드 두 종류 정도 가져오신다고 하니까.
맞아. 범진. 예. 가격이 좋아.
또 fading 난 거 보니까 되게 이쁘던데.
넘어가겠습니다. AAE Works. 아주 센스 있게 저 샨티 소셜 클럽을 안영클이 저기서 따왔기 때문에
일부러 센스 있게 해주신 건지 우리가 그냥 김칫국 마시는 건지 모르겠지만,
진짜 우연의 일치인지 그런지 모르겠네. 여기는 저희가 이번에 플리마켓 참가를 받으면서 처음 봤는데 원래 몰랐다가, 저희는 원래 사실 개인적으로 리메이크 별로 안 좋아해요.
맞아.
그렇죠.
우리 셋 다 안 좋아하잖아.
근데 리메이크를 안 좋아하는 이유는 조금
셋 다 안 좋아. 본질에서 벗어난 리메이크가 많다.
그런 것들이나 아니면 진짜 좀 뭔가 진짜 짭 같은 느낌이래.
분위기가 안 어울리는? 아무튼 여기는 근데 물건들이 뭔가 되게 잘하시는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 참가팀이 신청을 되게 많이 주셨거든요.
음,
저희가 8팀을 뽑는데, 근데 그 안에 들었다는 건 일단 되게 저희 마음에 들었다는 겁니다. 뭐 그거에 대해서 조금 더 말씀드리자면은, 일단 카테고리가 겹치면은 한 카테고리당 한 샵만 뽑았고,
음,
그쵸.
음,
왜냐면 물건이 겹치면은 또 이게
서로 불편해.
음,
장사 안 된다! 그래서 아무튼 최대한 안 겹치게 하려고 했고요. 근데 그럼에도 리메이크가 들었다는 건 여기 진짜 제가 볼 때 괜찮습니다.
음. 그치.
궁금해 나는 지금.
원래 우리의 카테고리에 리메이크 rework 제품은 없었어.
없었어.
근데 그거를 그냥 한 카테고리를 없애고 들어온 거야.
그렇지. 저는 여기서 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 카테고리가 뭔지 모르겠지만. 나도
넘어가겠습니다. 나인십스.
나인십스는 우리가 또 옛날부터 우리가 안영클 시작 전부터 봤었으니까.
오랫동안 봤었지.
그렇지. 나도 여기서 구매한 제품이 있었고,
나도 청바지 샀었어. 여기가 가격이 일단 되게 좋고, 그 의정부 쪽에 있는 샵이죠.
굉장히 하나의 색깔을 가져가시는 느낌.
밀리터리 좀 좋아하시는 것 같고,
리바이스 좋아하시고, 망관부.
무오대.
음,
여기도 저희가 처음 알게 됐죠.
여자 빈티지 샵을 이번에 하나 넣어야겠다 생각을 해가지고, 사진은 뭔가 그렇지 않아 보이는데 뭐
음.
그러게.
여성분이 운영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오시는 여성분들도 좀 건져가실 게 필요하니까.
넘어가겠습니다. 단스토어.
일본 세컨핸드.
세컨
세컨핸즈 쪽 완전.
아메카지? 그런 류들.
뭐 그냥 일본
캐피탈.
그래, 다 있지 뭐.
second hands 브랜드라고 하면 다 있는 느낌.
웨어하우스.
아, 근데 가격이 괜찮잖아.
구부는 거 좋아하지.
우리 일본 세컨 핸즈를 또 채우고 싶었는데 감사하게도 이 분야의 제왕님이 일타 강사님이 참여해 주셔가지고.
1타. 다음 플러스틱이라고, 여기는 제가 구미래에 한번 갔을 때 봤던 것 같은데 빈티지 시계 전문으로 하시는 것 같고요.
음흠.
시계 중에서도 스와치.
나도 구민에서 본 적 있는 것 같은데 그게 플라스틱인지 모르겠어.
그건 나도 확실하지 않아.
음.
빈티지 스와치가 이쁜 게 많더라고. 또 그게 연도별로 나온 유니크한 게 있고.
나 어릴 때 스와치 찼었는데 엄마가 사준 건데.
어쩌라고. <laughs> 배터리를 평생 무료로 갈아준대, 스와치 매장에서. 그래서 이번
지금도 옛날 거를 그런 게 없어졌대. 보증서 이런 거. 영수증.
보증서 없어도 돼. 없어도 돼. 다 필요 없어.
짭도 돼? 그럼.
속으면 가능할 듯.
<laughs>
그래서 나도 좀 사고 싶더라고, 스와치를.
딱.
다음으로는 이제 012 아카이브. 여기도 원래 잘 모르던 샵이긴 한데 칼하트가 엄청 많네요. 근데 칼하트를 이번에 이걸 다 들고 오시는지는 저희도 모르겠는데 일단 이렇게 사진을 보내주셔가지고.
그쵸. 또 이 샵은 느낌이 미국 래퍼 스타일이야. 그때 인스타 이런 거 보니까 힙합 문화에서 그런
아, 그러네.
음.
셀럽들이 입은 류에서 영향을.
막 할리 이런 거 있었나?
그 다음에 Old But Gold,
올버콜.
여기가 이제 인스타 게시물에 같이 못 올라갔는데 fatigue 팬츠들이 뭐 색깔별로 있는 거야? 그리고 오어슬로우고 다 왼쪽은
그리고 여기 chino 팬츠도 뭐 그런 거 같아.
바지릭슨 막 이런 쪽인가? 그래서
이었어.
나는 그때
끝났어요. 셀러 설명.
오케이.
저희 크리스마스 전주에 하니까요. 크리스마스 전주 주말에 다들 하실 거 없잖아요, 솔직히.
그치.
커플이면은 커플끼리 오시면 되고, 솔로면 솔로 혼자 오시면 되고.
음. 솔로면 여자친구 만들러 오면 되지.
예.
저희가 도와드릴게요. 솔직히 뭐 해줄 수 있는 거 아니야?
그래?
저희 또 탈의실이 있죠.
아, 그렇죠. 저희가 이제 플리마켓을 많이 다녔는데 다 탈의실이 없다고요. 없더라고요. 사실 바지를 입어보지 말라는 거예요, 이거는.
그치.
그렇지.
안 입어보면 알지.
화장실에서 입어보기는 솔직히 좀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탈의실을 샀다.
샀다. 탈의실 샀습니다.
샀습니다.
지금 저희 지금 난리 났습니다. 죄송한데.
층마다 탈의실을 하나씩 놓는데, 근데 이제 만약에 여기가 찼다 그러면 이제
예. 너무 줄이 길다. 약간 이러면은 화장실을 이용하셔도 돼요.
센스 있게.
근데 화장실이 이게 건물이 세핑이라서 깨끗해 좀.
예, 알아서 유도리. 예, 화장실에서 자도 돼요, 솔직히.
진짜 깨끗해.
저희는 지하에 있고요. 저희는 이거만 팔 생각입니다. 할리 티셔츠들만. 공간이 그렇게 넓지는 않아요.
그지?
저번보단 넓긴 한데
근데 저번보다 셀러도 많지.
그냥 소소하게 따뜻한 플리마켓으로 저희는
그치.
히터 빵빵 틀어놓고.
예, 히터 빵빵하게 틀어놓겠습니다. 플리마켓 끝났고요.
뭐 저희 할리 소개나 조금 잠깐 하겠습니다. 저희가 어제 라이브를 하긴 했거든요.
생일 라이브였지.
어제 라이브에서 티셔츠 몇 개를 소개해드리긴 했어요. 그리고 오늘도 라이브를 하죠.
였다고.
예, 오늘 라이브에서는 딱 5장 팔 생각이고요.
선착순.
이게 올라갈 때쯤은 이미 팔렸겠죠? 사실 아무도 안 사실 수도 있어요. 근데 그거는 상관없습니다.
절대 그럴 리 없어.
왜냐면 저희는 안 팔리면 저희가 입으면 됩니다.
온라인 라이브로 파는 이유는 플리마켓에 못 오시는 지방분들을 위해서,
아, 못 오시는 분들을 위해서. 맞지?
음,
해외나 뭐.
아무튼 소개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저희가 한 50장 정도 샀죠? 그래서 저희가 원래는 갖고 싶은 거 한 장씩 또 고르기로 했는데 솔직히 저는 좀 고르기가 어려워요.
음. 어려워. 진짜 어려워.
그러니까 마음에 드는 게 너무 많아요. 왜냐면 저희 마음에 드는 걸 골랐기 때문에 애초에 50장이 마음에 들어요.
어, 음. 아, 나는 그건 아니야. 한 5장 빼고.
사실 저도 아니에요. 저 이것도 사실 제 후보 중 하나예요.
음,
이게 10스인데 사실. 근데 10스인데 이런 그래픽은 난 진짜 너무 예쁜데. 뭐 몇 개 보여드리자면은
얘도 진짜 지려. 엔진
90스 뒤도 예뻐.
뒤가 그냥 깔이. 와.
이게 뭔가 방패 로고가 한색 말고 이렇게 그라데이션으로 된 애들이 예뻐.
맞아.
야.
얘도 엄청납니다.
얘가 제일 지리지.
제일 비싼 애 아닌가?
그치. 우리 필살기지.
어.
싱글 스티치.
얘는 그냥 액자에 담아놔야겠다.
근데 진짜 싱글 스티치 할리 중에 이렇게 예쁜 거 진짜 드문데.
그치. 다 멍청하니까.
쉽지 않아.
어.
와.
뒷판은 요렇고요.
와.
거의 다 반팔이고요. 롱 슬리브는 몇 장 없습니다. 그리고 세탁은 저희가 이미 다 했습니다.
내 섬유유연제 냄새나.
예, 그래서 저는 솔직히 별로 마음에 안 들어요. 제 냄새가 아니라서.
김유민 냄새.
김유인 냄새나.
그만, 그만!
나 이것만 쓰는데.
아, 그만 보여달라. 나머지는 직접 와서 확인하시. 만약에 토요일에 이게 다 팔리잖아요?
아, 근데 그건 안 되는데. 내 우리 게 없어지잖아.
어쩔 수 없는 거야.
아! 그럼 나도 그냥 사야겠다.
만약에 다 팔리면은 제가 제 옷 들고 가겠습니다.
음. 니만 들고 오는 거야?
뭐 너는 들고 올 거면 들고 오는, 안 들고 올 거 아니야?
난 없는데?
나도 뭐 들고 갈 건 많지.
예.
난 없어.
그러니까 제 옷을 탐내시는 분들이 또 좀 있거든요.
음.
아무튼 21일, 22일.
예, 많이 와주시고요. 근데 또 너무 많이 오시진 마시고요. 아니에요, 많이 와주세요.
뭘 관리 안 되니까.
친구 데리고 많이 오세요.
많이 와주세요. 예, 거의 다 남자분들이실 테니까 보시는 게.
그러면 좀 덜 와야지.
다 같이 즐기는 곳.
남녀노소.
어?
음.
저희 남자 팬분들을 안 좋아하는 거 아닙니다. 이렇게 많이 모아놓은 건 없습니다, 할리 진짜로.
그건 맞아.
진짜 이거를 입어보고 살 수 있다는 기회 자체가 나는 일단 나는 가볼 것 같아.
아, 근데 진짜 이걸 안 사더라도 이 50장을 구경할 수 있는 것 자체가,
근데 솔직히 너무 싸진 않아요.
음,
너무 싸게 저희가 할 수가 없는 게 이게 저희가 입던 옷이 아니라 저희도 다 구매를 한 거라서 그런 점은 양해를 해주시고.
음, 맞아. 그리고 우리가 예쁜 걸 찾다 보니까 가격이 막 엄청 싸지가 않았어, 애초에.
도매가 아니잖아, 우리는.
음,
그렇지. 저희는 한 장 한 장 다 따로 사는 거여서 이 배송비도 다 붙어요, 저희는.
우리는
음,
사실 우리가 생각했을 때 국내에 있는 매물보다 디자인 퀄리티 이런 게 쉽게 만날 수 없는.
저희 뭐 이거를 무조건 사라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저희는 이런 걸 준비했다. 그냥 구경만 하셔도 괜찮아요. 저희 왜냐면 사실 이거에 쓴 돈을 벌써 약간 까먹었다 할까? 그러니까 좀 됐잖아 우리가 이걸 산지.
맞아.
우리가 사실 도파민만 얻고.
그러니까 우리 50장만큼 도파민을 얻긴 했어.
맞아.
그렇지.
아니 이거 어떻게 이런 거 경험해보냐 솔직히. 할리티 이렇게 많이 실제로 우리가 만져보고 보고 하는 게.
다 안 팔려도 사실 우리 여름에 그냥 뽕을 뽑는 거야, 여름에.
그렇죠. 우리 매일 다른 티셔츠 입을 수 있어.
여름에 할리만 입고 다니는 거야.
사지 마세요. 아, 한 개도 사지 마세요. 아, 사지 마. 저희 그냥 전시만 할게요. 그러면 안 팔게요.
어.
뭐 아무튼 길어졌는데 이 정도고요. 예, 요번 주 주말에 플리마켓이 있을 건데 21일, 22일 오전 11시부터 7시입니다. 만약에 진짜 여기서 갖고 싶은 게 있을 수 있잖아요.
음.
그럼 오픈런을 하시면 돼요.
음.
오픈런을 하시면 장점이 저희가 이번에 최첨단 tabling 시스템을 개발했기 때문에 저번에는 기다려야 됐지만 이번에 등록하고 알아서 하시면 돼요. 시간만 맞춰 오시면 돼요. 11시까지.
알림이 오니까.
아, 근데 캠핑은 하지 마세요. 저 그 막 민원 신고 들어오면 귀찮아집니다.
아, 그러니까 저번에 너무 힘들었어. 그 민원 처리하느라. 캠핑 좀 너무 많아가지고.
그럼 많은 관심 바랍니다.